2023년 2월 17일 오늘 드디어 발에 감았던 붕대를 풀고 또한 병원 진료도 종료하였습니다. 아직 완전히 낫진 않았지만 그래도 붕대를 풀고 병원에 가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제 마음이 참 가벼워졌습니다. 그런데 이번 이 화상 치료를 하면서 제 마음이 예전과 달랐습니다. 예전에 질병으로 치료할 때 굉장히 좀 불평과 짜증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기간 동안 하루 일상을 평소대로 인내하며 차분한 마음으로 내게 주어진 것을 하루하루 조심스럽게 살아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러나 마음의 불평과 원망이 없었습니다. 감사함으로 또한 나에게 닥친 것 또한 내가 감당할 것이라 생각하면서 담담하게 주님 앞에서 느긋하게 여유롭게 이 일을 이번에 감당을 해냈습니다. 이것은 무릎 신학교에서 화음 선포를 통하여 제 마음이 바뀌었습니다. 또한 미리보기 사역을 통하여서 제 안에 있는 악한 쓴뿌리, 불평과 원망과 낙심 이러한 것을 목사님을 통하여 들춰내졌었을 때에 제 마음 안에 이번에도 이런 것들이 올라오려 할 때에 저는 죄와 싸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한 선포하며 평안을 유지할 수 있었고 또한 죄와 싸워 승리하겠다 하는 간절한 마음이 제 안에 있었기에 예전과 다르게 이번에 질병 치료에 있어서 주변 사람을 편안하고 또한 제 마음조차도 평안함으로 지낼 수 있었음에 대하여 이 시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